귀가 완전 잘라요.
남자가
남자들은 귀를 완전히 파요.
가위를 왜 빼요?
좀 더 짧게.
왜 빼, 가위를? 빼지 마.
하나밖에 없어요.
원장님 뺀다는 말씀이
저밖에 없어요.
이렇게 빼잖아, 지금. 이렇게 빼야, 이렇게 가위질을 해야지.
아,
왜 이렇게 빼냐고.
귀를 완전히 파요. 안 자르고.
더 세워야지. 이쪽 앞에서 와서 잘라야지. 그래야 생각생기지. 거기서 자르면 거기서 다 잘라먹었잖아.
최대 뺀다고 그냥 최대한 그 라인을 짧게.
응. 물 뿌리고 젖은 상태에서. 그리고 남자 커트 자를 때는 빗으로 들면 안 돼요. 들지 마. 어? 들지 마. 들면 안 돼. 최대한 그 정체되어 있는 상태에서 커트를 하셔야 돼요. 정지된 상태에서. 내가 들면 어떻게 돼요? 층이 더 많이 생기고, 층이 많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더 많이 떠요. 완전 짧게 잘랐는데? <laughs> 어?
네, 짧은.
더 앞으로. Ear to ear line에서 더 앞으로. 너무 뒤로 가 있어. 귀산, 귀산 위, 귀산. 그렇지. 귀산에서 머리를 잘라 시작하셔야지. 아니, 귀산 앞으로.
앞으로.
뒤로 가면 안 되지.
각도 세워서 앞뒤를 이으면 볼륨이 살아요. 그 각도 지금 그 세워서 자른 그 각도에 맞게끔 전대각 잘라주세요. 손가락을 조금 더 들어 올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 후대각. 후대각. 그리고 다시 뭐예요? Diagonal. 그렇지. 잘한다. 근데 너무 길어요. 한 번 더 올라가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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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자르면 안 되지. 응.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가벼워요? 안 가벼워요?
네, 맞아요.
가볍죠? 밑에 다시 한번 천천히 올라가요. 크로스 체크 해가면서. 그렇지. 다시. 그렇지. 그렇지. 내리니까 어때요? 훨씬 가볍죠? 응. 옆에 nape도 잘라주세요. 각도 세워서. 또 뺀다. 왜 자꾸 빼?
25초.
여기 옆에 있어. 옆에 자를 때 어떻게 자를
Nape는요, 길게 자르면 안 돼요. 항상 가이드라인은 무조건 짧게 자르셔야 됩니다. 아셨나요?
오른손 보면
어? 근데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곡선을 만들어 주시고 일자는 절대 용납이 안 됩니다.
옆에
수평으로
밑에 가이드라인은 무조건 뭐예요? 짧게 자르셔야 됩니다.
옆에서 계속 수평으로
이렇게 잡아.
아니, 그냥 내버려두세요. 네.
후대가 옆으로
자, 우리가 경계선은요, 경계선은 어디에서 들으냐?
여기서
매끄러운 부분과 거친 부분의 앞머리 프론트에서 경계선은 이 쏙 들어간 부분과 안 들어간 부분의 차이로 윗부분은 길게 잘라주시고요. 쏙 들어간 부분은 밑으로는 짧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게 후각이죠.
옆으로 전대가
후대가 손가락을 대고서 그냥 가위로 한번 해보세요. 후대가
앞쪽은 후대가 이렇게
가위 막가위예요?
아, 이렇게 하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하면 가운데는 이렇게 그렇죠?
쓰는 가위예요?
그다음에
너무 들지 마세요. 너무 들면 층이 많아지고 뜨는 머리가 더 많이 생깁니다.
들면
근데 확실히 옆에 삼각형으로 자르니까 덜 뜨죠?
음.
어? Nape 손으로 잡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머리 기장을 이렇게 길면 안 돼요.
음.
Nape는 무조건 짧아야 돼요. 목선은 더 많이 짧게 자르셔야 돼요. 항상. 더 잘라요.
그리고
항상 더 내려요. 갖고 더 내려요. 응. 손가락 완전, 완전 붙이세요. 붙여서 더 짧게 자르세요. Nape는 더 확실히 더 짧게 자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 이런 거를 키우는 거를
그렇지. 그래서 천장이 올라가면 되지. 나도 몸도 좀 움직여. 몸은 움직이지 않고 가위만 움직이지 마시고. 그쵸?
그리고
자, 가이드라인 다시 잡고, 다시 천천히. 어디서도 잡아야 돼. 거꾸로 잡아야지. 아니, 그냥 손 잡지 말고. 그냥 프렌치 컷.
가위가
빗 대지 말고. 프렌치 컷으로. 아니, 반대로 잡아야지. 가위를 너무 많이 집어넣어. 손가락에 가위를 너무 많이 집어넣어. 자, 긴 머리보다 짧게 잘랐을 때 느낌을 한번 보세요. 어때요? 짧으니까 어때요? 더 이쁘죠? 길게 자르는 것보다 아까보다 짧게 자르는 게 훨씬 더 이쁘죠? 그거예요. 그 느낌을 여러분, 그 느낌을 찾아서 들어가세요. 아셨죠?
네.
잘한다. 물 좀 뿌려. 물을 안 뿌리고 그냥 더 뿌려. 이 성함이?
2, 3, 4.
이 성함이?
네.
이렇게
누가 적어놨었나?
안 적어놨어요?
쓸
안 적어놨어요?
네.
이렇게 생각하고
교육은 시작됐어요, 접수는?
너무 기장이
언제부터?
오늘서부터. 전화번호가?
생각하시고 잘랐으니까
응.
010 8943 16 8 1 1 2 98.
기장에 맞춰서 잘라야 기장에 맞춰서
1698?
네.
내가 친구한테 전화해볼게. 번호가 없는데, 여자 번호로 전화해봐.
들지 말고. 아, 저 짧으니까 짧은 쟤는 여기도 잘리지
의역은 캡틴이라고 불러요, 의역은.
아,
지금 여기를 잘라요, 여기를 잘라요.
좀 6개월 있다.
맞아, 맞아. 여기를 잘라요.
머리가 짧잖아.
근데 그 친구는 여자 잘 안 써요.
아, 왜요?
남자 컨셉 하고 싶다고.
아,
6개월만 간만하고 있다가.
<laughs> 왜 그런 생각을 해요?
뭐라고?
너무 많이 올라갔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거까지.
너무 많이.
그렇지.
그다음에
됐어. 거기까지. 항상 시작 여기 경계선은요. 여기 쏙 들어간 부분과 안 들어간 부분 차이예요. 들어간 부분은 crest 윗부분, 들어가지 않은 부분은 crest 밑에 부분. 그래서 항상 남자들의 경계선은 쏙 들어간 부분과 안 들어간 부분을 경계선으로 두시면 돼요.
얘는 들어가는 거예요? 나 가발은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들어간 부분까지.
그러면은
남자들 딱 봤을 때 여기까지, 여기 쏙 들어간 부분과 이 쏙 들어간 부분에서 밑에
아, 여기, 여기.
헬라인,
부분과
아,
아, 들어가.
쏙 이거 위에 부분, 요거 가지고 경계선을 잡아요.
네.
얘는 센 머리고 얘는 떨어지는, 얘는 뜨는 머리고 얘는 떨어지는 머리예요.
네네.
죽는 머리예요.
이것도 지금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똑같이 이렇게.
Vertical, under vertical.
아니, 이렇게? 그러면은 제 자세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그럼 빗질을 거꾸로 해서 잡아야지.
아, 이렇게.
바보 아니야?
네, 바보예요. 근데 이게 여자 커트는 이게 돌아가는 거고 남자 커트는 그냥 세워서 이렇게 들어가요?
세우고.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냥 들어가요?
가위가 너무 길어.
잠깐만.
짧은 가위로 바꿔 얼른.
이렇게 흰머리가 있어요.
<laughs>
이제 시스템이 섞어서 안 나온다.
세워, 세워.
아니, 이거는 빗질 여기 상관없어요? 실수하는 거 조금씩 딴다 뭐.
아니요. 그 귓산.
뒷산, 아, 뒷산.
귓산. 귓산이 정중선이에요.
아, 뒷산.
귓산이 ear to ear line 기준.
기준. 기준.
귓산을 기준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5cm.
이거보다 더 세워요?
세워도 되고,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그 정도 하고, 두상이 산 사람들은 더 스퀘어로 일자로 90도로.
이렇게?
그렇지. 왜냐면, 근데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두상이 산 사람들이 많아요.
옆장구가 많아요.
네, 옆장구가 많아요. 그래서 아까 그 잘랐던 그 기준을 다 한 번에 잡아요. 한 번에 다 잡아요.
아, 그럼 이걸 이렇게?
아니, 후대, 전대각으로.
전대각으로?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기준선을 여기랑 여기랑
얘를 더 세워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예.
그렇지. 거기 선이 있죠? 그렇지. 오케이. 잘한다.
그러면 여기도
반대도, 반대. 반대야지. 후대각으로 잘라야지.
아, 후대각으로 이렇게.
그렇지. 밑에 선에 맞춰서 잘라. 가, 고. 고. 곡선 생기죠? 밑에도 여기 돌아갔잖아. 그럼 내 손도 돌아가야지.
네. 아, 네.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응. 그게 돌아가는데, 밑에서는 돌아가는데, 위에서는 거 역으로 가야지.
역으로?
여기서는 후대각으로 해서 목선이 이렇게 돌아가야 되고, 위에서는 이렇게 가야지.
아, 예. 예.
그래야지 얘가 짧아질 거 아니야. 똑같이 가면 여기 얼마나 길어지겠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돈다.
그렇죠.
자, 밑에도 똑같이 자르는데 왜 몸도 똑같이 가야지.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자, 그리고 아까 그 잡았던 길이 있죠? 그 자리를 한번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예.
한 0.5mm씩만 올리면 밑에 삐져나온 머리도 있죠? 그거 잘라주세요.
이렇게 올려서
네. 그러면 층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생기면서 어떻게 연결이 돼야 안 돼요?
더 자연스러워져요.
더 자연스럽죠. 그렇지. 잘한다. 너무 많이까지 올라간 거 아니야? 다 한 거예요? 옆선을 좀 최대한 깔끔하게 잡아. 머리 눌려서.
빨간
차 좀 바꿔줘.
아, 예. 얘가 길어. 어디가 길어요? 얘가 길어. 이쪽이요?
남자들은 옆에 구렛나루 굉장히 민감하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옆에가 막 파마가 죽어 있으니까 어때요? 지금 여성 커트예요.
여기
옆선이 옆에 구렛나루가 엄청 길잖아요. 어? 그쵸?
세워서. 세워서. 그 뉘었잖아요. 네. 얘가 이렇게 뉘었잖아요. 뉘지 말고 세워서.
뒷머리는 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머리가 기가 막히다.
원장님, 한 가지 여쭤볼게요. 펌 할 때요.
네.
그 매직약 바르고, 그리고 이따가 바로 그냥 중화해요?
응. 응.
분무 뿌려요?
아니요?
네.
기계 돌리지.
아, 안 그리고 그러고 나서.
기계 응.
그리고 그냥 다 내고 그냥 바로 그냥.
응. 중화하고 그냥 헹궈요, 그냥.
네.
아니면
네.
이게 지금 이게 나와가지고 빠져가지고
지금 나중에 옆에 다운시켜서 헹궈서
네.
시끄러워요. 얘 비 오는 날 하면 시끄러워요.
기계 작업해도 돼요. 근데 기계 작업하는 것보다 그냥 다운펌 죽이는 게 훨씬 더 오래 가요. 네, 기계 작업하면 많은 돈 가겠죠.
시끄러워서 거기에 빠졌어요. 거기 아 진짜 언제 빠졌지 얘가? 그래서 소리가 나요. 옆머리 못 맞춰 제일.
왜 이렇게 가발하고 붙어? 떨어져! 가발 A 만들 거야?
사랑스러워.
<laughs> 그리고 밑에 가이드라인도 깔끔하게 자르시고.
네.
숱이요? 지금보다 더 머리숱 없는 사람은 어떻게 자르려고? 탈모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자르려고? 어? 누가 그렇게 자르래요? 손가락으로 누가 그렇게